안녕하세요. 날마다주께로 십일월 이일 말씀 묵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존경할 만한 사람도 없고 또 존경할 만한 마음도 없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는 교권이 다 무너졌고요. 학생들은 그래서 교사들을 무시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 국가의 지도자들도 존경할 만한 인물이 없다고 말하죠. 언론이나 신문 지상에 보면 공직자들의 비리, 범죄가 너무 익숙해져서 그들의 권위는 모두 다 땅에 떨어진 상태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 없으면 우리는 뭐 야, 개 이런 말들이 아주 심심찮게 그들의 나이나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그냥 쉽게 그렇게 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는 그럼 어떨까요? 아, 마음 아프게도 교회도 참 별반 차이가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목회자에 대한 권위나 존경하는 마음이 없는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서신을 쓰면서 앞에 교회의 지도자들을 세울 때에 기준을 말해주었는데 이제 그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적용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관찰 질문 일 번을 보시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아마 당시에도 맡겨서 일을 주면 그것을 잘 감당하는 장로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 누군가는 자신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모든 장로들을 존경해야 하지만 특별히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여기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말씀과 가르침에 헌신하는 자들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팔 절에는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해요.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 헌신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그들에게 사명이라는 열정만 가지고 일을 할 것이 아니라 마땅히 합당하게 대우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관찰 질문 이 번을 보시면 교회가 치리할 때에 바울이 엄히 경고한 내용이 무엇이었는지를 묻고 있네요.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도자에게 문제가 있을 때에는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을 때에만이 그것을 재판에 올려라 라는 말이죠. 이것은 사실 지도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의하면 모든 재판의 기준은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을 때에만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두 사람이 입을 맞춰서 어떤 일을 진행시키고 또 누군가를 모함할 수 있기 때문에 분명한 사실관계를 가지고 그 일을 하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그것이 밝혀진다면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꾸짖고 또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며 주의할 수 있는 기회를 삼게 하라라는 것이 이 바울의 말씀입니다. 이어서 이십일 절에는 편견 없이 불공평하게 하지 말라 그렇게 말을 하죠. 오늘날 사회에서 문제가 되는 것처럼 제 식구 감싸기 이런 식으로 일을 처리할 것이 아니라 모든 치리의 기준에 있어서 공평하게 적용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관찰질문 삼 번 보겠습니다. 사람의 선행과 죄는 어떻게 되는지 묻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 그들이 죄를 범하든지 혹은 선을 행하든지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게 되고 숨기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부 시절에 목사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안에서 칠십 점이 밖에서 백 점보다 낫다. 무슨 말일까요? 밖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좋은 면만을 잘 보여줄 수 있죠. 그러나 공동체 안에 있다 보면 그 사람의 좋은 점과 싫은 점을 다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칠십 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기도 해요. 그렇지만 오히려 그 사람의 모든 면을 다 보았기 때문에 바른 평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보이지 않는 죄 가운데 있으면서도 좋은 평판을 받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열심히 선을 행하면서도 정작 교회 안에서 큰 인정을 받지 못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어느 시점에 지나가면 그 사람의 됨됨이가 어떠한지를 사람들 모두가 알게 되는 것이 이 공동체라는 곳의 큰 특징입니다. 바로 교회는 그런 곳이죠. 어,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또 적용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시대가 아무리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좋지 못한 소식들이 사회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까지 접하게 된다 할지라도 부정적인 마음과 날카로운 비판을 가지고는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비판은 무엇을 발전하게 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어두운 부분을 가지고 전체를 폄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영혼을 참되게 돌보는 분들을 존경하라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지도자들은 이것을 자신의 특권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편견 없이 불공평하지 않게 똑같은 기준으로 평가받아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의 지도자를 바르게 치리하는 것이 곧 지도자들을 권위를 또 존경받게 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어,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성도들은 지도자의 권위를 인정하는 성도입니다. 또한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지도자는 존경을 받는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교회 안에 이 권위의 선순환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지도자와 또 말씀의 권위로 말미암아 지도자를 존경하는 성도들이 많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